예수님께서 말씀하신 8가지 복 중에서 7번째 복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상이 말하는 화평과 성경이 말하는 화평은 다르겠죠. 달라야죠. 세상에서도 뭐 누가 싸워라, 분열하라 하겠습니까? 다 화평하라 하죠. 근데 성경을 보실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체를 보셔야 됩니다. 전체를. 마태복음에서 산상설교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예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인간 스스로가 8가지 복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오실 필요도 없고 이런 말씀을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인간이 안 그래도 이런 말씀을 인간 사이에서도 하니까요. 예수님께서 하신 이 화평, 평화 같은 말입니다. 예, 복이 어떤 복인지를 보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화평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을 보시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이 아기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예언을 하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예수님의 탄생을 말합니다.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통치권을 말하고요. 모사라, 초월적 지혜를 가지신 분이고요. 그는 누구인가? 이 삼위일체가 여기서 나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평화를, 평강, 화평을 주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일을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7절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간에게 참된 평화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평화, 화평을 주러 오셨다는 말씀은 이 땅에는 진짜 평화, 진짜 화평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다. 없기 때문에 주러 오신 거죠. 누가복음 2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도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뭐라고요? 평화로다. 평화를 말합니다. 어떤 방법으로요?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우리에게 참된 화평, 평안을 주십니까? 골로새서 1장 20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무엇으로요? 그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화평하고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이 화평하게 된다는 겁니다. 로마서 5장 1절 10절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구와 화평을 누리자? 정말 중요한 순서입니다. 하나님과 먼저 화평이 누려져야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 자신과 자신 사이에 진짜 평화가 오는 겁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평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참된 화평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화평은 무엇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질 화평, 평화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복을 지금 말하고 계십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화평케 하는 자의 복에 대해서 좀 알기 위해서 에베소서 2장 13절에서 18절을 우리 찾아보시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실 분은 보시고요. 화평케 하는 복이 뭔가? 조금 전에 드리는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평을 누리고 그 결과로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참된 화평이 누려진다는 겁니다. 그것을 에베소서 2장 13절에서 18절에 잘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십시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이방인을 말하죠. 이방인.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하나가 되었다는 거죠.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하나님과 인간의 화평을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인간이 화평하게 되었고, 15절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아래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16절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이방인을 말하죠. 가까운 데 있는 유대인을 말합니다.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탄은요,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유혹할 때 자기의 종을 만들려고 유혹한 게 아닙니다. 사탄은 인간 자신이 세상의 주인이 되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러니까 넘어간 거죠. 사탄이 아담과 하와에게 너 하나님 섬기지 말고 이제부터 내 말을 들어라, 이렇게 했다면 넘어가지 않았겠죠. 그 사탄의 그 가르침은 너희들이 세상의 주인이 되어라. 하나님의 주인이 아니다. 왜 하나님께 매이느냐? 너 자신이 주인이다. 인간이 주인이다. 고상한 말로는 인본주의라 하죠. 너 눈에 보이는 대로 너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행복이다. 그렇게 살아라고 유혹했습니다. 우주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유혹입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생명이신 하나님과 관계가 딱 단절되니까 에베소서에는 원수된 관계라 말한대요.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순간부터 나타나는 현상이 살인, 두려움. 그래서 성을 쌓았죠. 창세기에서 동쪽으로 옮기면 성을 쌓았단 말이 그냥 성을 쌓았다는 뜻이 아니고 서로가 미워하게 되고 전쟁을 하게 되었다는 그 의미죠. 죄에 잡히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죠? 만족이 안 되니까. 사람은요, 짐승이 아닌 이상요, 하나님이 주인이 안 되면 절대 만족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인간의 표현으로 깊은 지식의 세계에 들어가고 종교의 세계에 깊이 들어가고 영적인 것을 깊이 체험해도 하나님 자신이 인생의 주인, 중심에 모셔지지 않으면 절대 만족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인으로 섬기지 않으면요, 만족이 안 되니까요. 둘 중에 하나가 돼요. 둘 중에 하나가. 열심히 살아. 열심히 노력해. 둘 중에 하나가 딱 막다른 골목에 서게 됩니다. 하나는 타락입니다. 타락. 만족이 안 되니까 주기적으로 타락합니다. 성경을 보시면. 죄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인간이 누리는 없는 한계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은혜고 하나는 죄의 깊이입니다. 만족이 안 되니까 끝없이 끝없이 가는 거예요. 죄 짓고 만족하는 사람 봤습니까? 없습니다. 인간은 그런 것으로 자신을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죄는 끝이 없고요. 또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것은 한두 번 반복해서 누리면 평범해지고 별것 없지만요. 하나님 은혜는 날마다 새로운 거예요. 왜? 하나님은 끝이 없는 분이니까요. 날마다 새롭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으면 타락하게 되거나 또 하나는 허무에 빠집니다. 고상하게 사는 사람들일수록 더 그렇죠. 인생 살아봤자 별것 없다. 뭐 그게 그거다. 솔로몬처럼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 이렇게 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의 주인으로 모실 때만 진짜 평화, 진짜 화평을 누리게 되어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십자가를 앞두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말씀은 없던 평안을 그냥 신비로운 힘으로 마음속에 밀어 넣어준다는 말씀이 아니고, 얘들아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 십자가 지러 간다. 왜 십자가 지는지 아냐? 십자가를 통해서 너희들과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킴으로 그 관계 속에서 진짜 평안을 누릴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그 앞장이죠. 예수님께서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처소가 어디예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내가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 중심에 모시도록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참된 평안은 하나님께서 마음 중심에 모셔질 때 진정한 화평, 평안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화평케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화평케 하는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진리를 굳게 잡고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마음 중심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찬송가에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뭘 누린다고요? 참 평화를 누리로다. 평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마음을 덮으소서라고 어떤 시인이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살 때요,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일들을 참 많이 만납니다. 고난을 만날 수 있고요. 그 만나면서 답답해할 수 있고 또 괴로워할 수 있고 그 일 때문에 정말 자신이 한없이 초라해 보이고 무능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온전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본다면 그 마음에도 참된 평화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이번 주에 아시는 분 아시지만 성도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요. 목사로서 참 마음이 아팠어요. 또 후회가 되는 것도 있고요. 야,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두 가지 후회가 생기더라고요. 하나는 목사로서 저 한 인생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는데 좀 더 말씀을 구체적으로 깊이 가르치지 못했다는 후회감, 아쉬움이 들고요. 좀 더 살아있을 때 말씀을 더 깊이 바르게 가르칠 걸. 또 하나는 진실로 더 사랑하지 못한 것에 대한 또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주님이라면 더 그 영혼을 사랑했을 건데, 이런 아픔을 가지고 한 주를 보내면서요. 설교를 준비하는데 갑자기 윤동주 씨의 시가 하나 생각나더라고요. 시가 너무 쉽게 쓰여져 가지고 괴롭다는, 아세요 그 내용? <laughs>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설교를 준비하는데 설교가 너무 쉽게 쓰여지는 겁니다. 내가 진짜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말씀을 준비하고 그의 영혼의 아픔을 가지고 내가 성도의 아픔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는가. 또 설교가 쓰여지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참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를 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 생각지 못하는 많은 일들을 만납니다. 성도님들도 만나요. 만나는데 찬송 가사대로 이 땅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처럼, 그렇지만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르게 바라본다면 그 안에서 하나님 위로와 평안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약할수록, 오히려 이해 못하는 일을 만날수록, 자신의 한계를 만날수록 은혜를 더 깊이 어쩌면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약함을 알아야 하나님을 바로 쳐다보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모든 문제는 일어나는 어떤 현실의 그 현상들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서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을 우리의 창조자여 우리의 생명의 주인으로 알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높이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문제는 좀 언뜻 이해 안 되는 말씀이 하나 나옵니다. 성경을 보시면 마태복음 10장 한번 보실까요? 예수님 분명히 화평을 주러 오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세요. 10장 34절에서 39절을 보시면 유명한 그 말씀이죠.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라 뭘 주러 왔다고요? 검을 주러 왔대요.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내가 땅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대요. 이 표현을 정말 하기도 좀 저는 그렇습니다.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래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진짜 진리를 알면, 십자가의 진리를 마음에 모시면 그 진리는 절대 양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유일한 하나님과 화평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평을 이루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다른 것은 양보해도 아무리 가까운 관계라도 이 진리는 타협하거나 버리지 않는다는, 버리지 말아야 된다는 의미에서 내가 금을 주러 이 땅에 왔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고 말합니다. 진짜 화평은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믿으시죠? 그러니까 진짜 화평한 삶을 살려면 십자가를 가까이 해야 되고 십자가를 통해서 회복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요즘요, 정말 여러 가지 이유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다는 이 진리를 버리고요, 가짜 평안, 가짜 화평을 외치는 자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심리학을 이용해서나 다른 것을 이용해서요. 앞으로는 십자가만 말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하나님께 나갈 수도 없고 참된 구원에 이룰 수 없다는 가르침을 하면요, 배타주의자, 근본주의자라는 비난을 하면서요, 세상 사람들부터 고립을 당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기독교를 가장 싫어하는 첫 번째 이유가요, 예수만 믿어야 구원받는다. 예수만 믿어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다는 이 가르침이 기독교를 가장 멀리하는 첫 번째 이유가 될 겁니다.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거든요. 십자가만이, 이 진리는 양보할 수 없는 겁니다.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고요, 십자가를 통해서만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그 출발점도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은혜를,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해야만 가능한 겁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것이 필요하지만 한 분 한 분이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각자의 마음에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장 필요한, 우리 교회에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우선시해야 될 필요한 부분입니다. 내 마음에 십자가의 은혜가 있으면요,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그 다음 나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나를 사랑하려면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자가 타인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세상에 사랑이 없다, 뭐 어떻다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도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마음속에 흘러 들어오면요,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며 화평을 이룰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사도행전 2장이나 또 여러 곳에 보시면 초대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니까 사람과 관계가 풀리기 시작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모든 사람, 높은 사람 없고 낮은 사람 없고 모두가 평등하게 대하게 되는 공동체가 될까요? 하나님 십자가라는 은혜의 눈으로 보면 모두가 존귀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사이에서도 그런 관계가 문화와 전통을 넘어서서 그런 인간관계가 더 깊게 형성되어 가기를 바랍니다. 그를 볼 때 그 사람의 사회적 위치가 어떤가, 얼마나 교양을 가지고 있는가, 어떻든 그런 기준이 아니라 저 사람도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이다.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한 자이다. 나 또한 십자가 은혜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서로가 화평을 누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화평을 이루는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 성경을 한 곳 찾고 말씀을 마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18절입니다. 우리의 삶의 특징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5장 17절에서 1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말씀이죠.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뭘 주셨다고요? 직분을 주셨다. 이 의식입니다. 우리를 그냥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끝난 게 아니라 우리에게 화목해 하는 직분을 주셨는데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뭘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이야기죠. 십자가를 통한 화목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충분히 충분히 화평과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인생입니다. 믿으시죠? 내 환경이 이렇게 바뀌면, 내 삶의 조건이 이렇게 되면 내가 행복하겠는데가 아니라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세상 환경을 뛰어넘어서서 참된 평화를 내 스스로가 누릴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자이고, 그 화평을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그 화평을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모르는 그들에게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이 화평, 하나님과 화평, 사람과 사람의 화평을 이루는 그 진리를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